안녕하세요. We Become What We Behold 라는 게임을 해볼게요. 이 게임은 한국어로는 우리는 우리가 보는 것이 된다라는 게임이고요. 딱 5분 걸립니다. 이 세상에서 사진 한 장으로 어떻게 세상에 미쳐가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보는 대로 된다. 우리가 도구를 만들듯이 도구도 우리를 만든다. 와, 마우스로 움직이면 클릭하래요. 와, 이렇게 찍는 거야. 우후, 멋진 모자! 이렇게 지금 TV에 나오는 거예요. 와, 모자가 유행이 됐어요. 연애하는데요? 얘네 찍으면 어떻게 돼? 아주 방을 잡아라. 아, 부끄러워. 부끄러워. 도망가자. 뭐야, 얘. 뭐야? 그거 말고 좀 재밌는 거 있잖아요. 쟤 뭐야? 이상하네요. 정신 나가는 거. 아, 야, 야, 야! 아우. 얘 신상 털자. 이 모습 찍어. 띠리리 네모이 습격. 웅성웅성 웅성웅성. 없어졌어요. 휴, 사라졌어, 사라졌어. 아, 야, 커플도 도망갔어. 미안하다. 아, 뭐야 이거 또. 얘 뭐야? 귀여운데요? <laughs> 동그라미가 네모를 무서워하는 건가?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그거 말고 좀 재밌는 거 있잖아요. 아, 이런 거 찍지 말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동그라미는 네모를 무서워합니다. 동그라미 녀석들. 얘 심상치 않아, 얘. 무슨 짓 할 것 같아. 너 범죄 일으키는 거 아니지? 얘 좀 지켜봅시다. 이 자식. 동그라미 괴롭히려고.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저 TV 봐가지고 동그라미가 봐봐, 봐봐, 봐봐. 네모는 동그라미를 무시한다. 감히 동그라미를 무시해? 뭐야? 커플이랑 뭐야? 복수다! <laughs> 흥! 동그라미랑 네모랑 싸운다 이제. 이게 뭐야? 얘는 사랑에 빠졌는데요? 동그라미는 네모를 미워한다.
난리가 났어요. <laughs> 아, 나는 해피해. <laughs> 혼자 해피해 지금. 아, 네모랑 동그라미 동시에? 네모는 동그라미를 미워한다. 어, 커플이다. 싸우지 마! 싸우지 마! 평화는 지겨워. 폭력적인 게 더 인기 있어. 아니, 평화가 지겹대. 아, 이게 뭐야? 이거 맞아요? <laughs> 도파민 시대구나. 무조건 싸우는 게 좋다 이거지? 놓쳤네요. 거의 모두가 모두를 미워한다. <laughs> 이 자식들 다 싫어! 내가 정말 이 세계 마음에 안 들어! 이 동그라미 자식들! 이 네모 자식들! 이거 맞아? 세상에 미쳐갑니다. <laughs> 점점 세상에 미쳐가요. 기사 하나 때문에. 어, 여기 누구 왔다. 박사인가? 어때 이건? 모자 유행은 다 끝났어. 헉! 잠깐만. 어? 아니 잠깐만! 아, 얘들아 이게 아닌데! 아니야 얘들아! 두려워하라. 분노하라. 야, 나 총 들었어. 얘들아! <laughs> 이거 왜 이래? 잠깐만, 이거 맞아요? 헉! 잠깐만. 뭐 튀어나오는 거 아니죠? 아, 선생님. 카톡 튀는 안 돼요? 와, 세상이 멸망했어. 와. 와. 기사 하나 때문에 멸망하는, 와, 사진 한 장 때문에 멸망한 그런 영상이네요. 와, 이렇게 무섭습니다, 여러분들. 미디어 매체가. 그리고 가장 중요한 당신에게 플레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 다 죽었어. 얘네만 남았네요. 그러게 왜 싸워? 우리처럼 그냥 서로 아껴주면 되는 것을. 어? 이게 찐이다. <laughs> Good! 재밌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려요.